아니 님들 이거 주작 아니고 주작이 아니고 달걀을 까다가 네 마리가 나왔어 지금. 아니 이왕 이렇게 된 거 리메이크를 좀 했습니다. 크리에이티브로 서바이벌가 엄청 많이 구했어요. 리메이크를 엄청 많이 했는데 지금 아 나는 이, 그게 나올 줄 몰랐어. 하다가 전 그, 진짜 이런 거는 저는 이거 다 서바이벌로 다 만든 겁니다. 얘네들은 잘 키우도록 하고. 어우, 배추가 없네. 안에까지 엄청 리메이크를 했어요. 여기는 창고 이렇게 해놨고, 효과보드 이런 거 엄청 많이. 이거 다 크리에이티브가 아니라 서바이벌하고 크리에이티브하고 반복을 하다가 된 겁니다. 그러면 이런 이런 분들이 계실 텐데 딥슬레이트는 어디서 구함? 이라고 나오실 텐데 이쪽 다 물로 흑요석으로 만들어버리고 여기 원래 딥슬레이트가 엄청 있었거든요. 있었는데요. 없어, 없어졌습니다. 음... 운빨게임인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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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을까? <gasps> 뭐야, 내 머리 나왔어. 야, 봤어? 내 머리. 미친. 내 머리 미친. 미쳤고. 오늘 운빨 미쳤고. 오늘 운빨 그냥 미쳐버렸고. 키키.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음.